껍질을 까면 좋은데 부서지잖아. 그러면 안 까지게 이렇게 해도 좋아. 껍질채. 이게 25,000원짜리야. 고춧가루 3개, 고추장 하나, 간장, 맛술 하나, 다진 마늘 하나, 된장은 육수 한 컵 넣고 양념장을 올려놓게.
아, 이거는 벌써부터 맛있겠다.
<laughs> 수증기 올라오고 하면 양념이 내려가지. 우와, 와, 맛있겠다. 고추, 매운 고추, 매실 좀 뿌리고 대파 너무 많이 넣나? 이거 국물이 맛있어. 어디 조림 먹으러 가면 맛있어.
밥 두 그릇 먹겠네.
응. 아, 맛있겠다. 야.